연우야, 저기 물 좀 받아.
어디요, 물?
<laughs> 오자마자.
아이고, 아, 이게 연우 없으면 혼자 힘들더라고요.
여기 구멍에다가 이걸 땡기면 이렇게 나가.
네. 네. 네.
구멍을 딱 막고 누르면 돼.
네.
그러고 있어, 이러고 있어.
알겠어요.
눌러봐. 땡겨. 그렇지.
아, 멀리서 물을 안 떠와도 되는군요.
네. 이거 쉽죠.
그렇지. 이렇게 하고 있어. 오빠 봐. 오빠 뭐하냐, 오빠?
저 쉬마려워요, 쉬.
쉬, 그걸 하니까 쉬가 마려?
네.
이거 화장실 갔다 와.
으이? 아니, 하영이 가게?
아, 물줄기가 새 저거 지금.
오, 맞아.
돌렸어, 돌렸어.
그렇게 했지, 오빠가.
캠핑 안에다가, 오빠가 어디 안에다 집어넣는데
그렇게 안 해?
그럼 물 들어간다.
구멍이 어딘지 몰라서
어.
저쪽 가서 뭐야?
물 받아야 될 뻔했어요.
저쪽.
하영아, 이거 줘, 이거 줘, 이거 줘, 이거 줘, 이거 줘. 오빠한테 줄까봐.
<laughs>
야! 비켜! 야!
어,
아, 비켜.
비켜! 야, 비켜?
자기가 한대요.
왜 야라 그랬어, 오빠한테?
그러면서 비켰어요.
그러면서 비켰어.
카리스마에.
응.
야, 비켜.
다 비켜.
야. 와우. 뭐래? 우와. 야. 우와. 징그러. 하영아, 그렇게 땅에 물 주는 거야? 응. 자, 오빠 봐봐.
오, 물 주는 거야.
하영아, 오빠가 보여줄게. 이런 데도 이렇게 잘 뿌려주고.
그렇지. 골고루 주는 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.
자, 으차.
아, 오빠 하는 거 다 따라해요.
으차. 자, 이렇게.